얼마 후면 주부님들의 고통의 시간 설날이네요. 설날에 음식은 대부분 기름진 음식이 주류지만 떡국만큼은 고기가 아닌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 굴떡국으로 하세요. 재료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
벌써 설날이야. 세뱃돈 딱 돼.
엄마가 맡아놓을게.
안 돼. 삼촌이 절대 주지 말래.
부드러운 떡국떡은 십 분 정도 담가 놓으면 되지만 딱딱한 떡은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. 그 후 육수팩과 대파 한 대, 청양고추 두 개, 시원한 맛을 위해 무도 잘게 썰어 넣어주세요. 물을 약 일 점 오 리터 정도 넣고 십여 분 끓여 육수를 내주세요. 미리 대파 반 대와 당근도 채 썰어주세요. 계란도 풀어주세요. 이제 굴을 씻어보겠습니다. 소금 한 스푼 넣어 굴껍질이나 불순물을 완전히 제거해주세요. 육수가 다 끓으면 건져주세요. 불려놓은 떡국떡에 국간장 두 스푼과 참기름 두 스푼으로 밑간을 해주세요. 끓여놓은 육수에 굴을 넣어 하얀 육수물이 나올 때까지 끓여주세요. 거품은 걷어주세요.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조금 더 끓여주세요. 참치액젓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 떡국떡을 넣어주세요. 떡국떡이 떠오르기 시작하면 썰어놓은 당근, 대파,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처리해주세요. 그리고 풀어놓은 계란을 두 번에 걸쳐 넣어 익혀주세요. 바쁜 주부님들은 힘들게 계란지단을 만들지 마시고 그냥 풀어서 넣어주세요.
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과 후추 취향껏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먹을 때 고명으로 김을 썰어 올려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이번 명절 너무 힘들게 떡국 만들지 마시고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아빠 이거 먹으면 한 살 더 먹는 거야?
뭐 그렇지?
근데 나 세 그릇 먹었는데 그럼 네 살 먹은 건가 헤헤.